엄청난 먼지들이 마술처럼 싹싹 뽀얗게 내려앉은 미세한 먼지들도 쓱싹. 이렇게 먼지박살 싹잡아가 지나가기만 하면 먼지들이 싹싹 쏙쏙 착착. 다 사용한 후 그냥 버리면 끝. 총 43종. 기적의 만능 청소왕 먼지 박살 싹잡아. 가벼워서 언제 어디서나 바로바로. 이젠 머리카락도 보일 때마다 강아지, 고양이 털 수시로. 차량 내부 먼지 청소도 싹싹. 저런 털면서 먼지를 사방팔방에 NO! 싹잡아는 지나가기만 하면 먼지를 흡착. 먼지 날릴 염려 제로. 비밀은 볼륨업 공정으로 부풀린 에어텍스. 보드랍고 촘촘한 갈고리 극세 사이 속속들이 먼지가 강하게 흡착되는 효과. 쭉쭉쭉 늘리고 착착착 줄이는 4단 롱 스틱. 5단계로 각도 조절도 가능. 닿지 않는 곳도 4단으로 늘려 높은 천장도 몰딩 청소도 신나게. 샹들리에 붙은 먼지 청소도 가뿐. 전등갓에 붙은 먼지도 블라인드 사이사이 쏙쏙쏙. 선풍기 틈도 자유롭게 들락날락. 에어컨 위쪽 청소는 물론 에어컨 환풍구 먼지까지 말끔하게. 좁은 틈새 미세한 먼지도 물티슈로 닦는 거와는 달리 물자국 없이 지나가면 먼지만 흡착. 소파의 먼지는 물론 소파와 소파 사이 먼지도, 책장, 장식장의 먼지도 닿지 않는 틈새 속까지, 발 안 닿는 깊은 곳도 오케이. 엄청난 먼지들이 마술처럼 싹싹 뽀얗게 내려앉은 미세한 먼지들도 쓱싹. 이렇게 먼지박살 싹 잡아가 지나가기만 하면 먼지들이 싹싹 쏙쏙 착착. 360도 빙글빙글 모조리. 장식품 사이사이, 화장품 사이사이, 컴퓨터 자판, 노트북 자판이, 좁디 좁은 화병 속도 들락날락. 그 어떤 좁은 틈이라도 모두 다 먼지를 흡착 후엔 마구마구 흔들어도 먼지를 꽉 잡고 다시 내뿜지 않죠. 다 사용한 후 그냥 버리면 끝.
싹잡아는 먼지를 꽉 잡아줘서 먼지가 날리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
물티슈, 물자국 NO! 자국 없이 흔적 없이 매끈 깔끔. 보드라운 섬유라 값비싼 가구, 가전제품, TV나 컴퓨터 모니터 먼지도 스크래치 염려도 제로.
컴퓨터 먼지 제거할 때 진짜 딱이에요.
차 내부 먼지 청소에도 너무 좋아요.
사용 후엔 쏙 꽂아 보관도 오케이. 기적의 만능 청소왕 먼지 박살 싹 잡아. 핸드스틱 1개, 4단 조절 롱 스틱 1개, 보관 케이스, 먼지를 싹 잡는 자바 패드 무려 무려 40개, 총 43종. 기적 초특가 39,800원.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엄청난 먼지들이 마술처럼 싹싹 뽀얗게 내려앉은 미세한 먼지들도 쓱싹. 이렇게 먼지박살 싹 잡아가 지나가기만 하면 먼지들이 싹싹 쏙쏙 착착. 다 사용한 후 그냥 버리면 끝. 총 43종. 기적의 만능 청소왕 먼지 박살 싹 잡아.
힘들게 큰 청소기 안 꺼내요. 머리칼 먼지 보일 때마다 쓱쓱 너무 쉬워요.
비밀은 볼륨업 공정으로 부풀린 에어텍스. 보드랍고 촘촘한 갈고리 극세 사이에 속속들이 먼지가 강하게 흡착되는 효과. 쭉쭉쭉 늘리고 착착착 줄이는 4단 롱 스틱. 5단계로 각도 조절도 가능. 빙글빙글 360도 전방향 먼지 흡착 한방에 50도에서 220도까지 헤드 각도를 조절해 맞춤 사용. 높은 곳도 더 정밀하게, 낮은 곳도 더 세밀하게, 일자로 깊은 곳까지. 내 차에 황사, 미세먼지가 앉아도 스크래치 없이 차량 대시보드, 핸들, 계기판, 수납 공간, 차 내부 실내먼지 청소까지 오케이. 스쳐 지나가기만 해도 와르르 강력 흡착 효과. 좁디 좁은 화병 속도 들락날락. 식물 잎에 낀 먼지도 화분 주변 먼지도 그 어떤 좁은 틈이라도 다.
먼지를 빨아들이듯이 흡착해주니까 먼지 날릴 일이 없어서 너무 좋아요.
이렇게 쉬운 청소는 세상 처음이다. 기적의 만능 청소왕 먼지 박살 싹 잡아. 핸드스틱 1개, 4단 조절 롱 스틱 1개, 보관 케이스, 먼지를 싹 잡는 자바 패드 무려 무려 40개, 총 43종. 기적 초특가 39,800원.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엄청난 먼지들이 마술처럼 싹싹 뽀얗게 내려앉은 미세한 먼지들도 쓱싹. 이렇게 먼지박살 싹 잡아가 지나가기만 하면 먼지들이 싹싹 쏙쏙 착착. 다 사용한 후 그냥 버리면 끝. 총 43종. 기적의 만능 청소왕 먼지 박살 싹 잡아. 가벼워서 언제 어디서나 바로바로. 이젠 머리카락도 보일 때마다 강아지, 고양이 털 수시로. 차량 내부 먼지 청소도 싹싹. 저런 털면서 먼지를 사방팔방에 NO! 싹잡아는 지나가기만 하면 먼지를 흡착. 먼지 날릴 염려 제로. 비밀은 볼륨업 공정으로 부풀린 에어텍스. 보드랍고 촘촘한 갈고리 극세 사이 속속들이 먼지가 강하게 흡착되는 효과. 쭉쭉쭉 늘리고 착착착 줄이는 4단 롱 스틱. 5단계로 각도 조절도 가능. 닿지 않는 곳도 4단으로 늘려 높은 천장도 몰딩 청소도 신나게. 샹들리에 붙은 먼지 청소도 가뿐. 전등갓에 붙은 먼지도 블라인드 사이사이 쏙쏙쏙. 선풍기 틈도 자유롭게 들락날락. 에어컨 위쪽 청소는 물론 에어컨 환풍구 먼지까지 말끔하게. 핸드스틱 1개, 4단 조절 롱 스틱 1개, 보관 케이스, 먼지를 싹 잡는 자바 패드 무려 무려 40개, 총 43종. 기적 초특가 39,800원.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